안녕하세요. 뉴질랜드의 헬렌입니다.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공포 속에서 모두 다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 요즘이죠. 이곳 뉴질랜드는 빨리 막고자 하는 마음으로요, 국경을 차단하고 록다운을 시켜서 많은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재택근무를 하고 있고요. 병원이나 약국, 대형 슈퍼마켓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가게들은 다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 주변 이외에는 쓸데없이 다닐 수 없게 되어 있고요. 가능한 많은 사람들과의 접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마음대로 다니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 불안과 고통이 점점 심해지시는 것 같아요. 모든 것은 우리가 다 창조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내가 불안하고 더 고통스럽고 우울해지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 내 마음이 평온하면 어떤 상황이 내 앞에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 상황 속에서도 저희 집 주변에 공원이 있어서 내가 이 공원을 걸을 수 있음에 감사를 합니다. 햇볕은 매일 따사롭게 비춰줍니다. 바람도 산들산들 불어 빨래를 아주 잘 말려주고 있고요. 많은 나무들과 꽃들은 여전히 예쁘게 피어나고 있고요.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는 뉴스에 귀를 기울이며, 아, 오늘은 몇 명 죽었지? 오늘은 몇 명이 더 늘었지? 언제 끝나나? 이런 뉴스 속에서 내 안에 있는 불안과 공포에 부채질을 하지 마시고요. 눈을 자연으로 돌려서요. 따사로운 햇살을 몸으로 느껴보시고 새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고요. 마음이 평온해지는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이 기회에 책을 좀 많이 읽자 해도 좋고요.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해서 돈, 돈, 돈 하며 살아오면서 통장에 돈이 가득 있다 해도 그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지금 이 상황, 바로 이 상황을 통해 한 번쯤 내 내면을 들여다보는 마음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더더욱 좋고요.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요, 우리에게는 아주 소소하지만 눈부신 삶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삼시세끼 해대느라고 힘들다고 불평하는 대신 서로 가족끼리 얼굴 보기도 힘든 요즘 현대생활 속에서 매일 얼굴 보며 삼시세끼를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는 이 순간에 오늘도 저는 감사를 합니다. 어떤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긍정을 찾을 수 있고요. 마음의 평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여한 마음으로 자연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면 불안했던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평온한 마음을 갖게 되실 거예요. 모든 것은 다 이유가 있어서 옵니다. 그 이유가 다 끝나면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불안과 공포와 불평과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보내는 대신에 가능한 즐겁고 평온함을 느낄 수 있는 그 무엇인가를 찾아보세요. 모든 분들이 다 평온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